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사상 전무후무한 실력을 가진 미국의 여자 기계체조 선수에 관한 영상입니다. 시몬 바일스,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십사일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태어났으며 올해 나이 이십사 세입니다. 이천십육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 압도적인 실력으로 사관왕에 올랐습니다. 이천십구 전미선수권에서 칠십 년 만에 여섯 번째 종합 우승을 달성했으며 열아홉 살에 올림픽 사관왕, 스물두 살까지 세계선수권 금메달만 열네 개라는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. 무엇보다 그동안 기계체조는 흑인이 약하다는 편견을 깬 선수이기도 하며 또한 흑인 운동선수들이 주로 보여주는 엄청난 근육의 탄력을 이용해서 남자 선수들만 사용하던 기술을 여자 체조계에서 유일하게 성공해낸 선수입니다. 그 기술은 바로 바일스투라는 자신의 이름을 딴 기술로 땅을 짚고 두 번 돈 후 공중에서 세 바퀴를 도는 기술입니다. 바일스가 이천십구 년 시월 독일 슈투트가르트에서 열린 국제체조연맹 세계선수권 여자 마루 예선 경기에서 연기 초반부터 바일스투를 선보여 성공시키자.